Nella fantasia io vedo un mondo giusto, lì tutti vivono in pace e in onestà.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volano in d'umanità, in fondo all'anima. Nella fantasia io vedo un mondo chiaro, lì anche la notte è meno oscura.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volano in domani.
Nella fantasia esiste un vento caldo che soffia sulle città come amico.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volano in domanità, in fondo all'anima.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야식 배달부였던 김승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노래쟁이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자꾸 말을 시키니까 요즘 말하러 좀 많이 다니는데요. 아, 오늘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잠깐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저 역시 솔직히 이런 일반 무대보다 교회 무대가 솔직히 좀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면 정말 좋으신 분들이 많은데 저 같은 사람이 여기 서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근데 제가 경험한 얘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사실 얌전하게 노래를 부르고 그러긴 하지만 학창시절에는 여러분들 혹시 아시겠지만 김종서 씨나 김경호 씨나 그런 분들의 노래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무대에서 막 뛰어다니고 밴드를 만들어가지고 막 무대 오른쪽 왼쪽을 막 휘젓고 다니면서 막 소리 지르고 다니면서 그랬는데, 우연찮게 저는 노래자랑을 나가서 상을 받았어요. 유명한 예전에 프로였는데 이문세 씨가 진행하는 별이 빛나는 밤에란 프로였었는데요. 거기서 대상을 받고, 아, 내가 노래를 정말 잘하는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각종 노래자랑을 나가서 상금도 많이 주고 상품도 많이 준다길래 다 탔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laughs> 돈도 받고 기타도 받고 뭐 오디오도 받고 그래가지고 뭐 결혼하시는 형님이 또 금방 결혼해가지고 오디오도 주고 기타도 주고 그래가지고 뭐 친구들 뭐 생일 돼가지고 그 돈 받은 것도 저 쓰고 그래가지고 재수 중에 남는 건 없었지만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인정받고 그 사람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해서 그거를 항상 노력을 하고 그러잖아요. 그 뭐 하물며 그 자식도 이제 부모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저도 이제 3남 1녀 중에 막내였는데 가장 사랑을 받으려고 그것도 뭐 경쟁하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이제 많이 노래로 채웠습니다. 그래서 그 뭐 학창 시절에는 제가 제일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뭐 더 이상 그 제가 쳐다볼 것도 없이 계속 위만 쳐다보고 불평불만만 가득했습니다. 사실은요. 그래가지고 짜증도 많이 냈었고 항상 사람들 무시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지금도 친구한테 미안한 말이 있지만 친구한테도 다른 친구들은 다 잘하는데 너는 뭐 앞으로 뭐가 될래 뭐 그런 말도 서슴없이 막 하면서 제가 세상에 제일 잘난 줄 알고 뭐 그렇게 살다가 대학교에 입학했는데 대학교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한다는 그 친구들이 모인 학교에서 또 장학생까지 했어요. 그런데 저는 학교 들어가자마자 저는 저희 집이 가난한지 몰랐습니다. 그래가지고 학교 들어가서 뭐 돈을 여기서 꾸니 저기서 꾸니 그래서 아, 그래서 우리 집이 가난하구나 그런 걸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학비를 꾼다고 그래서 아, 우리 집이 가난한 걸 보다 그래서 막 어머님이 힘드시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좀 철이 없어가지고 뭐 좀 도와드려야겠다 뭐 걱정해야겠다 뭐 이제 그런 생각은 좀 별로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어머니니까 당연히 돈을 <laughs> 해줘야지 이제 그랬는데 뭐 그렇게 그러던 시절에 갑자기 새벽에 회사 어머니 다니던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가 좀 이상하신 것 같다. 그래서 새벽 4시 반에 어머니가 이상하신 것 같다 그러니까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회사에 가보니까 어머니가 예전에 택시기사님들 청소하시는 그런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겨울인데도 하셨죠. 그래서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뭐 그런 건 잘 몰랐고 이제 가보니까 처음 알았는데 택시가 여기 있었고 어머니가 이 길바닥에다 그냥 물을 뿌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하시냐고 그러니까 그 뇌출혈이 진행되고 있는, 처음으로 머리가 뇌혈관이 터져가지고 진행되고 있는 상태죠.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충격이 컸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충격이었고 갑자기 저를 되돌아보는 시기를 처음 갖게 됐어요. 그래서 도대체 엄마가 저렇게 열심히 일하시고 뭐 그러셨는데 나는 즐거우려고 노래도 그렇지만 이 예체능은 사실 솔직히 조금 이기적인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기 중심적인 사고가 강한 사람이 좀 더 이런 게 에너지가 좀 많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 생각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어머니 그러신다니까 원망도 생기고 뭐 학교에 뭐 맨날 차 타고 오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저는 맨날 그 뭐 정말 옥탑방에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저는 저한테는 크게 중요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이제 자괴감도 들기 시작하고 자존감도 떨어지기 시작하고 제 등 뒤에 있는 큰 산이 하나 무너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어느 날 이제 그 뭐 생각하다가 괜찮아지셨었어요. 그래서 또 괜찮아지셨나 보다 그래가지고 또 이제 정상으로 이제 막 되돌아오시고 그랬는데 또 아프시고 또 아프시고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사회생활을 원망과 분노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관두게 된 것도 솔직히 원망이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좋은 곳에서 좀 더 태어났으면 이런 고생 안 했을 건데, 좀 되게 이기적인데 부모님 생각보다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장학생까지 하고 이제 이대로 계속 될 줄 알았는데 이제 갑자기 아주 그냥 뚝 떨어져가지고. 그런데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그러고 그 돈이 없으면은 교회에서 다니던 교회에서 장학금도 줄 테니까 계속 다녀라, 뭐 유학도 보내주겠다 그랬는데 아주 때려쳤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정말 노래는 쳐다보기도 싫더라고요. 왜냐하면 돈도 없고 뭐 너무 그 자존심도 모두 간에 하나도 다 가슴속에 있는 게 다 없어진 것 같고 허탈하고 그래가지고 사회생활을 왜냐하면 제가 학교 정문에 서가지고 당신네들보단 잘 살 거다, 그런 8mm 영화를 찍듯이 혼자 정문에 <laughs> 서가지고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는데 하루에 한 20시간씩 일을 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정신이 육체를 지배하더라고요. 제가 몸이 지칠지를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젊었던 것도 있었지만 빨리 자리를 잡아서 노래를 다시 시작하고 <laughs> 싶더라고요. 저는 이유가 딱 한 가지였던 것 같아요. 제가 자꾸 제 스스로 노래는 다시 안 하겠다 그랬는데 노래를 그렇게 다시 하고 싶더라고요. 그런 증거들이 여러 가지가 사실 있습니다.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지만 그래서 사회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하루에 20시간씩 일을 하고 돈도 뭐 어떤 때는 한 1,000만 원, 2,000만 원 이렇게 계속 모아서 돈도 모아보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전화 온 친구한테 사기도 당하고 그 다음에 뭐 다니던 회사도 망하고 그 다음에 <laughs> 택배 회사도 이제 열심히 다녔는데 갑자기 물건도 없어지고 사고도 나고 시골에서 어떤 할아버님과 뭐 사고 나서 거기서 뭐 몇백 뭐 1,000만 원 또 날아가면서 또 그 와중에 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아직도 몸에 상처가 있는데 딱 한 3번 정도 그 세상과 인연을 끌려고 자살 시도를 했습니다. 교회 가면 앞에서 즐겁게 찬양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전 그 사람들이 정말 죽이고 싶은 만큼 싫었어요, 사실이요. <laughs> 왜냐하면 아, 저 사람들은 뭐가 저렇게 즐겁지? 그래서 저는 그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웃는 사람들도 다 어떻게 해코지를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아니 세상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계시다는데 뭐 버리셨는데 저 사람들은 뭐가 저렇게 좋은 거지 그랬는데 세상과 인연을 끊으려고 하는 어느 날 정말 집 앞에 나왔는데 정말 그 안개가 이렇게 쫙 껴가지고 그 바로 앞에도 보이지 않는 그 시점에 어느 날 밖에 나왔는데 제 등 뒤에서 세상에 아무도 없다, 나를 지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들던 날, 제가 모태신앙입니다 사실. 근데 이제 교회를 사실 건성건성 다녔어요. 왜냐하면 그 노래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렇게 신앙 지금도 뭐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그때 되게 힘들던 어느 날 제 등 뒤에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싹 잡아 끄는 그런 게 있었는데, 내가 네 뒤에 지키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열심히 살아라. 그런 거를 느꼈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 누가 있긴 있구나. <laughs> 그걸 느끼고 나서 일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잘 돼서 그때부터 뭐 이렇게 웃으시죠? <laughs> 네, 아무튼 요약을 하려니까 말이 좀 그런데 시간이 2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laughs> 어쨌든 그런데 기회가 왔어요. 기회가 와서 뭐 스타킹이란 프로를 출연하게 됐고, 출연하기 전에는 안 나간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오락 프로라서 제 인생이 오락이 될까봐, 저는 이제 인생을 오락으로 산 게 아닌데 갑자기 그렇게 될까 두려웠는데 용기를 내서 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저밖에 모르는 사람이었고 남을 위해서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방송 나오고 나서 한강다리에서 이쪽에 떨어지면 좋을까 저쪽에 떨어지면 좋을까, 이제 뭐 여기가 좋고 저기가 떨어지면 왼쪽 다리에 올려보고 오른쪽 다리에 올려보고 그랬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저녁에 제 방송을 보시고 1시간 동안 우셨대요. 그래서 아, 당신 같은 사람 사는데 나 같은 사람도 살아봐야겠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래가지고 참 그 말 처음 들을 땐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길래 참. 그런데 어쨌든 기분이 안 좋았지만 좀 생각해보니까 또 좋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분은 또 이제 자기가 정말 그 뭐 이제 세상에 이룰 건 다 이뤘는데 어떤 나이 드신 할머니 분이셨는데 내 잘 되는 꼴 볼 때까지 좀 살아봐야겠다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아, 이거 뭐 괜찮네. 그래서 용기를 얻어서 저도 이제 노래를 다시 시작하고 그 뭐 이제 많은 무대도 서고 뭐 해외도 가고 뭐 많이 갔습니다. 미국도 가고 뭐 라스베가스도 가고 뭐 보지도 못한 곳에서 저를 또 알아보시고 뭐 피자 딜리버리, 외국에는 이제 스낵 딜리버리가 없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피자 딜리버리, 피자 딜리버리 그러는데 아, 참 신기하다 그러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곡을 하나 들려드릴 건데, 어쨌든 제 앨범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앨범을 사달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저는 제가 조금 아직 이런 얘기가 쑥스럽지만 사람의 힘으로 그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무리 한다고 해도 <laughs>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저를 좀 이제 보살펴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이게 그 위에 계신 분이 이렇게 살짝 경로만 이렇게 딱 틀어주시면 <laughs> 이 경로가 틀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좀 쑥스럽지만 이런 말을 제가 느끼는 그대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생이 남은 기간 동안 모두 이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새로 태어났으니까 이제 마지막 곡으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들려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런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What grace that sought my heart to fill, and grace my fear will how precious did my heart to feel, and grace my fear will and grace my I feel believe.